지니키즈.
왕자와 거지 첫 번째 이야기.
누구의 이야기를 먼저 볼까?
내가 토끼도 아니고 어떻게 풀만 먹어요?
이런 뱃살 좀 보거라.
살 빼려면 채소 반찬을 먹어야지.
흥! 난 채소가 싫어요. 고기가 더 좋단 말이에요.
이 녀석이.
아! 아!
어른이 먼저 수저를 든 다음에 밥을 먹어야지.
하지 말라는 게 왜 이리 많은 거야? 내 맘대로 하고 싶다고. 어마마마는 이렇게 맛있는 것을 못 먹게 하시다니.
왕자님, 어디 계세요?
빨리 먹어야지. 어, 누, 누구냐?
아, 역시 나의 인기란. 아, 그러고 보니 어제부터 굶었네. 아, 거지 신세. 오늘은 저 아이한테 밥을 얻어먹어야겠다.
어머, 멋져.
아, 오늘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. 배가 너무 고파.
진짜? 어머, 불쌍해라. 내가 밥 사줄게. 이게 무슨 짓이야? 나만 좋다고 해놓고 마음이 바뀌었나 보지 뭐. 우린 밥 먹으러 가자. 어딜 가? 못생긴 게? 뭐? 찐빵같이 생긴 게?
밥 한 번 얻어먹으려다 이게 뭐람. 에이, 모르겠다.
어딜 가? 밥 사준대도. 같이 가!
아, 여기로 숨으면 되겠다. 아, 다행이다.
왕자님, 어디 계세요?
어? 저 사람은 왕자님이잖아?
응, 누, 누구냐?
<laughs> 안녕하세요. 똑같아.
똑같아. 이렇게 닮다니 신기한걸? 하지만 옷이라 잘 됐어. 바깥 세상에선 내 맘대로 할 수 있겠지?
우와, 번쩍거리는 옷과 보석. 왕자는 저런 닭다리를 매일 먹겠지.
좋아. 너 나랑 바꾸자.
네? 아, 그게 무슨 말씀인지.
일단 옷부터 바꿔 입자. 바깥 구경을 하기 위해선 거지와 옷을 바꿔 입어야 해. 이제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겠어.
왕자님, 여기 계셨군요.
어? 근데 저 거지는 누구야?
어서 나가지 못해?
서로 옷을 바꿔 입은 왕자와 거지는 어떻게 될까요? 왕자와 거지 두 번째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.